이게 할 일이 있어. 그냥 탁탁 쳐.
그래.
오늘 먹을 것만 캐는 거지? 두 뿌리? 네, 얘네들이 다 위로 올라와 있네. 자, 맛보기. <laughs>
어, 두 개를 들어야지.
아, 이거 두 개예요?
어, 그렇죠.
그래요.
그래.
텃밭 있잖아, 텃밭.
어.
아, 그래갖고 이 하는데 잘 되네. 안녕하세요. 시골주부 홍마돌입니다. 아이고, 그냥 해가 쨍쨍 내리쬐고 불볕더위 때는 뭐를 먹는다?
아, 감자전이구나.
장마가 시작되기 전에 감자 부침개 감자전을 한번 해 먹어봐야지. 자, 이거 하나.
어.
가자. 하나. 이게. 네. 요즘 너무 가물었어.
약간 펄이잖아.
감자 껍질은 사실 그렇게 철저하게 안 벗겨도 된대. 그 파란 건 독하기 때문에 그거는 다 까버려야 되는데, 그 사람은
감자는 썩어도 먹는 거잖아.
썩으면 감자가루 내는 거지.
한 조금 한 두 개 더 가져올까?
적으면? 어, 맘대로 해. 이거
알았어.
이거 저 감자로만 이렇게.
이거 두 개 더 갖고 왔어?
어, 두 개.
안 되겠지?
어.
힘들어서 한 번 할 때 조금 해야 돼.
아, 그러니까.
다 됐지? 자.
넌 뭐가 하려고 그러면 꼭 잠그더라고. <laughs>
에이, 포롱이 나. 그리고 여기 또 독성도 있어. 껍데기는 먹어도 포롱 건 못 먹어. 어? 잠깐만요. 아, 자. 자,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이제 저.
이거 갈아야 돼. 지금 뭘 저렇게 하고 있을까, 도대체가?
지금 콩 심어놨어요.
아.
폭죽을 터뜨려가지고 비둘기 쫓이는 거야.
아, 그래?
비둘기?
얘는 내가 엄청 독이 올랐네.
100% 자급자족이다니.
<laughs> 요 양파 우리 게 아니잖아.
아이고, 하나에 하나씩 안 나오겠어.
그렇지, 하나에 한 개 정도 나오지. 근데 하나에 한 개 정도 나오면 좀 섭섭하잖아.
하나 두 개씩 먹으면 되겠다.
그러니까.
이다 볼까?
아니야, 아니, 이게 할 일이 있어. 그냥 탁탁 쳐. 이게 지금 국물이, 응? 물이 많이 나온단 말이야. 자, 적당히 좀 이렇게 살짝 짜주자. 자, 시간 관계상 적당히 하자. 자, 요거 따라 버릴게. 자,
아, 그러네.
네, 드디어 이게 녹말가루야.
야, 금방 나오네, 녹말가루가.
녹말가루는 보기보다 조금 쉽게 가라앉아 원래. 먼저 여기다가 소금을 좀 넣자. 이거는 짜면 안 되겠지? 자, 이거는 야채를 섞기 전에 먼저 이렇게 해주면 좋지. 저 물까지 쓰려 그러면 <laughs> 밀가루 섞어야 돼.
어머, 근데 오늘 진짜 날씨가 너무 고마운데? 응? 어쩜 이렇게.
원래 오늘 해가 많이 나온다 했거든.
야. 자.
감자를 누가 먹은 것 같았고.
응? 왜?
양이 엄청 적어 보여.
그 물 버렸잖아.
아니, 그래도 엄청 적어 보여.
얘는 합시다. 얘는 불이 너무 세면 안 되겠지? 일단 중간 불에다 맞춰. 약간 탄 듯한 그런 느낌이 있어야 돼, 살짝. 그래야 바삭해. 예, 이 정도면 됐어. 아, 기대하시라. 개봉 박두. 아, 됐어, 됐어. 다 너무 좋다.
맛있어, 맛있어.
어우, 매콤하다. 응? 여기 조금 더 올려줘. <laughs> 응.
야, 아이고, 이거 뭐야?
그렇지.
이게
술 먹은 사람이.
이게 뭐야? 막사?
응, 막사. 짠.
짠.
<laughs>
아,
그냥 술술 넘어가.
이 낮술에 이거 제 세월 간지 모르는데.
큰일 났다. 나 술에 취하면 애미애비도 못 알아보는데. 그랬어요.
에이.
그게 제일 크다.
응. 야, 진짜 마지막.
당연하지.
응.
7개가 딱 맞다. 셋이 먹기는.
응. 아쉽지 않게 딱 먹었네.